복음 적용의 일곱 가지의 기. 뒤집기. 문제를 축복으로 뒤집기. 복의 근원이다. 답과 갱신과 기회로 뒤집으라. 붙잡기. 항상 언약부터 붙잡기. 전체 현장 말씀 매일 듣고 정리하고 요약하고 기도하기. 바꾸기. 우선순위부터 바꾸기. 주인을 바꾸라. 흐름을 바꾸라. 예배, 정시기도, 전도 우선순위. 속지 말기. 사단의 전략에 속지 말기. 지금 사람 말, 거짓 성공, 나 자신, 세상, 사단 전략에 속지 말자. 기다리기. 하나님 나라 기다리기. 답, 말씀, 하나님 계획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라. 살리기. 사람과 시대 살리기. 나 후대, 가정, 학교, 교회, 직장, 시대 살리는 자. 쓰임받기. 금토일 시대, 산뜰과 절대망대 세우는데 쓰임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